하이루 엣지관상 언니입니다. 카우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되게 특별하고 재밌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제 저한테 예전에 그 관상을 보셨던 손님이 계신데 그 손님이 이번에 저한테 또 관상을 보시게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되게 재미난 점이 뭐냐면요. 앞전에는 이제 저한테 현금으로 보셨을 텐데 현금으로 보셨죠? 저한테 이제 사주 관상 보신 분들이 유료로 보신 분들은 현금으로 보셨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리플이라는 비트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라고 하긴 그런데 코인 종류 중에 하나인 리플이라는 이름을 가진 그 코인으로 저한테 전송을 하셔서 현금 대신에 그 오만 원어치를 전송하셔가지고 이렇게 관상을 보게 됐습니다. 이 그 관상 사주 보는 비용이요. 앞전에 비해서 좀 변동도 됐고 또 시간 타임도 좀 약간 변동된 부분이 있어요. 앞전에는 그냥 사주 관상 비용 딱 측정하고 그리고 딱 정말 그냥 그 카테고리에 그냥 딱 봐준다? 그러니까 딱 조금 대중 없이 좀 봐줬다면 어 조금 앞전에는 좀 더 비싸게 봐, 봐드렸죠, 제가. 그 관상이든 사주든 좀 그랬었는데 근데 이게 좀 사람마다 좀 다르죠. 비싸게 느끼느냐 안 느끼느냐 좀 다르긴 한데 제가 이번에는 이천이십사 년 되고 나서는 이제 이 관상만 제가 유료로 보기로 했고, 그러니까 사주는 제가 유료로 안 보기로 했어요. 그냥 유료든 무료든 사주는 안 보고 대신에 저한테 관상을 보시면 제가 이제 사주도 살짝 껴 맞춰서 이렇게 좀 봐드려요. 조금 그렇게 해서는 봐드리고, 뭐 왜 사주는 안 보고 관상할 때 사주를 같이 보냐, 요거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말씀드릴게요. 요건 나중에 말씀드리고, 어쨌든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너무 많아서 지금 좀 약간 정신없이 두서가 없는데, 어쨌든 그래서 제 이 관상이라는 직업은요, 이게 그 좀 시간으로, 사주든 관상이든 시간으로 벌어먹고 사는 이게 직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굉장히 중요해요. 상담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내가 이 어떤 정해진 상담 시간에 얼마나 받을 것이며 몇 분을 받을 것이며 이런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런데 뭐 제가 앞으로 변동수가 있을 수 있으나 일단 이천이십사 년 그 통틀어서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십이월 말까지의 그 기준으로 뒀을 때 저는 이십 분에 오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 그런데 저한테 처음으로 관상을 보시는 분들은 사십 분 정도는 최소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뭐 그 이후에 이제 제 관상 이제 저한테 다시 또 보고 싶다 하시면 이십 분만 보셔도 충분할 것 같은데, 이게 처음에는 풀이할 게 좀 많잖아요. 아무래도 처음 이제 대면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십 분 가지고는 다소 무리가 있어요. 그래서 맨 처음에 저한테 관상 보시는 분들은 최소 사십 분은 보셔야 된다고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요. 그래서 앞전에 저한테 한번 관상을 보셨던 분이기 때문에 이 분이 저한테 이번에는 이십 분을 보시기로 하셔서 제가 이분께 리플 오만 원어치로 좀 이렇게 봐주셨으면 좋겠다 좀 부탁을 드린 거죠. 왜냐면은 제가 코인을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을 했는데 아마 그쯤에 이천이십이 년 초나 아니면 이천이십일 년 말쯤부터 제가 커뮤니티에 제가 이렇게 글을 올린 적이 있어요. 제가 코인으로 사주나 관상을 이제 보려고 한다, 이런 식으로 제가 글을 쓴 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게 주식도 그렇고 코인도 그렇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천이십사 년 기준으론 사람들이 코인을 많이 하고 있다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게 대중적이라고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면 우리가 뭐 코인으로 인해서 뭐 어떤 거래를 그렇게 활발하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특정한 거, 예를 들어서 엔에프티라든지 요런 그 거래를 제외하고는 거의 이제 뭐 디앱 이런 데서 뭐 거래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좀 특정한 곳 아니고서는 이제 대중적으로 쓰이진 않고 있으니까 조금, 조금 다들 저한테 현금으로만 이제 관상을 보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번에 이제 특별하게 그렇게 좀 부탁을 드렸고, 그래서 그분이 흔쾌히 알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코인을 좀 처음 사시는 것 같았어요. 코인을 처음 사시는 거고, 뭐 가입은 한 지는 좀 되셨나 봐요. 그런데 이제 코인을 처음으로 입금하시는 거죠. 그 원화를. 그래서 이제 원화를 그분이 뭐 입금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코인을 구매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이거를 또 코인으로 어떻게 측정하는지 좀 나중에 말씀드릴 건데, 일단 그분이 뭐 구매하시, 하셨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분이 저한테 이제 보내려고 하셨는데, 저한테 보내려고 하셨는데, 이게 업비트에서 처음 원화 입금을 할 경우에는요, 코인 구매가 가능하지만 타인에게 전송하는 거는 무조건, 그리고 타인뿐만이 아니라 타 거래소로 보내는 것까지 모든 코인이 칠십이 시간 보낼 수가 없게끔 그렇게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원래 이분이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에 저한테 관상을 보려고 한 게 아니고 그 전에 보려고 했으나 이제 그런 부분 애로사항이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일일 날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의 그 상담 내용을 사실은 공개하는 게 조금 뭐 조금 신중을 해야죠. 근데 이제 고객님께 허락을 받았고 그렇기 때문에 뭐 문제가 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이제 상담 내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떻게 전송을 했는지 그런 것도 좀 보, 좀 팁을 좀 드리고 또 이 리플 코인에 또 관심이 있으신 분이 있을 테니까 또 그런 부분에서 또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은 오픈 채팅으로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게 좀 화면이 거꾸로 나오는 건가? 좀, 좀 이렇게 글씨가 반대로 나오는 것 같아. 어쨌든 그냥 보여드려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뭐냐면 제 업비트 리플 계좌예요. 리플 계좌고 여기 그 destination, destination tag라는 게 있어요. 리플이라는 코인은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데요. 타인한테 혹은 타 거래소에 자신이 가진 리플을 보내려고 하잖아요. 누구한테든. 그럴 때 주소만 띡 보내면은 그거 큰일 날 수 있어요. 그래서 destination 이 태그 코드까지 같이 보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안 하면은 코인 진짜 완전 날라가요. 이거 주, 중요합니다. 이거는 은행이랑 달라요. 은행, 은행은 그래도 뭐 실수하면 어떻게 좀 처리를 해주겠지만 이런 코인은 네, 은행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코인 날리면 다시 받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리고 이건 제가 찍어드렸어요. 이틀 전에 고객님이 구매하신 그 코인보다 가격이 올랐죠? 그러니까 이게 코인이 어, 좀 변동성이 이렇게 크죠. 화폐에 비해서. 화폐도 물론 계속 변동성이 있어요. 원래 그 화폐 자체가 성질이 그렇잖아요. 계속 이렇게 널뛰게 하잖아요. 그런데 이 코인은 그 변동성이 좀 크죠. 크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렇게 대충 설명을 해드렸고, 어쨌든 저는 이제 현재 기준으로는 오만 원어치를 받아야 되는 게 맞죠. 현재 기준으로. 날짜 기준으로. 그러니까 언제 몇 시에 보내시던가 결과론, 결과론적으로는 이제 입금하시려는 그 순간에 오만 원 기준으로 좀 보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제가 좀 더 이렇게 처음 이렇게 고객님한테 리플을 받아서 처음으로 상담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을 저도 또 한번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고 좀 느끼긴 했어요. 왜냐면 이게 가격이 워낙 널뛰기니까 어떻게 맞춰야 되나 좀 그런 거 좀 한번 좀 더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되고, 그래서 고객님께서, 고객님께서 이렇게 보냈다고 저한테 해주셨고, 저도 이메일로 이렇게 코인 받았다는 거 받았다는 메일 저도 캡처해서 잘 받았습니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고객님께서 원래 그 제가 지금 얼-, 몇 개의 그 리플 코인을 받았냐면요. 칠십육 개, 칠십육 점 육팔사사 구육공공 이렇게, 그러니까 정확히 얘기하면 그냥 칠십육 개 대충 이렇게 칠십육 개를 받았는데, 원래는 그거보다 좀 더 적게 주셔도 돼요. 왜냐면 오늘 날짜 기준이었으면. 근데 이제 고객님께서 그 전에 그냥 이틀 전에 사셨던 그거를 저한테 이렇게 보내주신 거예요. 그냥. 그래서 제가 뭐 이분한테 유튜브 이렇게 찍을 거라고 하고 이렇게 상담을 이렇게 해드렸어요. 사, 아, 맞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사진도 원래 이분이 보내셨어요. 저한테. 얼굴 사진이랑 손, 왼손, 오른손 사진을 보내셨는데, 제가 이제 이거 여기에 올릴 때 사진은 제가 삭제하고서 올린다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삭제해서 사진이 없습니다. 참고로. 보여드리기 쉽게 이렇게 제가 미리 해놓은 거예요. 좀 앞전의 관상이랑 좀 달라진 거 위주로 제가 좀 말씀드렸어요. 왜냐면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어떻게 보면 길 수도 있지만 좀 촉박할 수도 있거든요. 이게. 이렇게 해드렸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알 건데, 이분이 어쨌든 뭐, 어, 정확히 따지고 보면 원래는 칠십육 개 받아야 되는 게 맞죠. 그, 그 당시 기준이라면. 근데 또 이제 이 상담이 이틀 뒤로 미뤄진 그때는 또 금액이 다르긴 한데 어쨌든 더 주신 거잖아요. 현재 그거보다는. 그래서 제가, 어, 좀 더 몇 분 더 봐드린 거죠. 그 관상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서 그렇게 봐드렸고, 제 영상 보신 분 알겠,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이제 고객님들이 이천 원을 저한테 주, 주셔서 뭐 커피를 사, 사신다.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카페를 운영한다 했을 때 이천 원에 그 커피를 사면 저는 이천오백 원어치의 어떤 서비스를 드린다고 했잖아요. 그 제가 앞전에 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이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고객님께서 좀 더 뭔가 저한테 주셨기 때문에 저 역시도 뭔가 조금 더 해드려야겠다 생각해서, 물론 이렇게 좀 더 안 주셔도 제가 진짜 잘 봐드리지만 뭔가 이제 내가 더 신경을 써드리겠다 하는 그런 게 좀 있었다는 점 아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이제 꼭 리플 코인만 받는 건 아니에요. 관상을 저한테 보실 때 리플 코인만 받는 건 아니, 아니고 비트코인, 솔라나, 이더리움, 시바코인, 그리고 뭐 아발란체 해도 괜찮을 것 같고 도지코인. 네. 일단은 요 정도 코인으로 이렇게 좀 받으려고 해요. 근데 이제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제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리플을 되게 많이 이제 거래를 했었던 적이 있었어요. 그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옛날에 삼십만 원어치를 구매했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전에 이천이십일 년인가? 그리고 이더리움도 제가 구매를 해가지고 타 거래소로 이렇게 보낸 적이 있는데, 이게 수수료가 그 거래소에 이제 지불하는 그게 있잖아요. 그게 거래소마다 달라요. 내가 이제 거-, 어떤 거래소에서 이 코인을 샀다. 근데 그 코인을 다른 거래소로 보내려고 할 때, 그때 이제 조금 그 내 코인에서 몇 프로를 아무튼 차감을 하고 이제 보내지는 거거든요. 근데 갑자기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얼마나 빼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그때 십몇만 원어치에 그거를 사가지고 그때 보냈는데 한 사만 원인가 삼만 원인가가 수수료였던 걸로 기억해요. 아, 지금 제가 잘 기억 안 나는 걸 수도 있어요. 아무튼 되게 좀 많이 나간다, 수수료가. 그래서 조금 불편했던 기억이 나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도 뭐 비트코인에 비해서 수수료가 덜해요. 그런데 이제 그걸 쓰는 데가 많고 해서 이제 수수료가 좀 나가더라도 그냥 쓰는 거고, 제가 리플 코인을 좀 좋게 봤던 이유 중에 하나는 좀 대중성인 것 같아요. 좀, 좀 이렇게 대중성 하기가 좋다. 왜냐하면 리플은요, 어, 뭐 거래소마다 다르겠지만 업비트의 기준을 말씀드렸을 때, 제가 만약에 그 업비트에서 다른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려고 하잖아요. 다른 거래소로. 그러면 한 개만 차감합니다. 리플 코인 한 개만 없어져요. 그러니까 리플 코인 한 개가 수수료 값이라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오십오 개 코인이 있는데 타 거래소로 오십오 개를 보내려고 하면 그게 오십사 개만 보내지는 거예요. 한 개는 업비트가 얌얌 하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점을 좀 공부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또 항상 모든 건 이제 진화가 되잖아요. 맨 처음에는 코인 거래가 되게 어떻게 어떻게 사람들이 하는지 몰랐고, 그 딥 웹을 하시는 분들이 주로 그렇게 거래를 했었죠. 그리고 또 코인을 채굴하시는 분도 있었고. 근데 이제는 채굴은 좀 안 하, 좀 덜 하시는 것 같고, 그냥 거의 이제 돈을 사, 돈으로 사서 이제 주고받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거래소를 통해서. 아무튼 그런 시스템으로 가고 있고, 점점 이게 안정화가 될수록 또 더 거래가 활발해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러분이 아셔야 될 거는 그 코인이 그 충분히 그래도 그 물건 사는 데나 이런 서비스 직업에서 잘만 이렇게 시스템을 잘 구축하면 현금처럼 현금을 완전히 대체할 수는 없, 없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그렇기 때문에 가상화폐에서 가상자산이 된 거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현금의 기능을 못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여러 가지 거래를 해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뭐 시간 나실 때 이게 코인을 막 재테크 수단으로 몰빵을 한다, 이거는 저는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그냥 뭐 미래를 보고서 내가 사용을 어떻게 여기서 할 수 있을까 그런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이게 또 지금 제가 이렇게 관상 봐준 것처럼 리플로 관상 봐준 것처럼 이렇게 쓸모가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또 앞으로 미래는 어떻게 될지 우리가 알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더더욱이 준비를 해야 된다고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게 점점 점점 그 까다로워지고 이건 역시도 진입장벽이 생기는 걸 제가 너무 느껴요. 그러니까 그게 무섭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무서운 건요. 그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진입장벽. 처음에는 그 맨 처음에 이제 입금했을 때 칠십이 시간 동안 타 거래소로 못, 못 옮긴다. 다른 사람한테 못, 옮-, 못 보낸다. 이런 어떤 규제가 없었거든요. 하지만 규제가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역시도 제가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좀 어떻게 보면 좀 죄송하긴 한데, 늦게 시작할수록 그리고 늦게 뭔가 내가 깨우칠수록 약간 지각비라는 게 좀 이렇게 발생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사람들이 성질 급해서 또 이렇게 뭐야 뭐야 막 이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무조건 이렇게 해라, 코인 해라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알아둬서 공부해둬서 내가 나쁘고 손해볼 게 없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튼 제가 이렇게 흥미롭게 또 영상을 준비했고요. 또 다음에도 역시 고퀄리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